이제 소규모 전투를 벌일 시기는 지났다. 정찰기병은 전투력이 약하지만 먼 곳을 볼 수 있습니다.
Theodge. Bit to
정찰기병을 사용하여 지도의 나머지 부분을 탐색하고 영국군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to Bit bit bit
이제 공격 태세를 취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to
영국군이 스털링 마을 근처에 요새를 건설했습니다. 여기서 영국군을 이긴다면 스코틀랜드를 침략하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Ra buige.
양을 몇 마리 발견했습니다. 양은 훌륭한 식량원이므로 마을 회관으로 보낸 다음 주민에게 양을 도축하여 식량을 모으도록 명령하십시오.
To Ra buige. Ra buige.
집결 장소를 설정하여 새 유닛이 집결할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주민의 경우에는 마을 회관을 누르고 집결 장소 설정 단추를 누르십시오. 승리하려면 서쪽에 있는 영국군 탑을 파괴하십시오. 서쪽의 영국군을 공격하기 전에 먼저 병력을 모아야 합니다. 주민들에게 식량과 목재를 모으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민이 10명이 될 때까지 마을 회관에서 주민을 계속 만드십시오.
Bit bit to
주민이 많을수록 자원을 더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Ra buige. Ra buige.
죽은 나무가 서 있는 언덕은 마을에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To Theodge.
봉건시대로 발전한 다음에 이 언덕에 망루를 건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Theodge.
주민을 사용하여 딸기숲 근처에 제분소를 건설하십시오. 영국군 기지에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병사가 12명 정도 되기 전에는 이 성벽을 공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Ra buige. Bit Theodge. Kid Theodge. Ra buige.
어선을 건설하면 식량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어선을 건설하려면 서쪽 연안에 항구를 건설하도록 주민에게 명령하십시오.
Theodge. Bargara. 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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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odge.
영국군 감시초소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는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감시초소를 무너뜨리십시오.
Theodge. Bit Theodge. Bit Bit Theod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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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a. Theodge. Rabuge.
식량 500을 모았으면 마을회관에서 봉건시대로 발전하십시오. 식량이 부족하면 농장을 더 건설하십시오.
Theodge. Ceart. Nianige. Bit Nianige.
Dan cat. Bit vier.
Nianige.
Bit vier. Bit vier. Bit vier.
Theodge. Theodge.
Theodge.
Theodge. Kia. Burgara. Theodge. Theodge. Erla. Burgara. Erla. Bit Theodge. Theodge.
Bit vier. Bit vier. Bit vier. Dan cat. Bit bit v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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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er. Dan cat. Bit vier. Paper. Dan cat. Dan cat.
Bid vier. Bid vier. Bid vier. Bid vier. Don cat. Don cat. Bid vier.
잘했습니다. 영국군 병사를 제거했습니다. 이제 영국군 탑만 파괴하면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Don cat. Bid vier. Don cat.
식량 500을 모았으면 마을회관에서 봉건시대로 발전하십시오. 식량이 부족하면 농장을 더 건설하십시오.
Bid vier. Don cat. Bid.
잘했습니다. 영국군 캠프를 파괴했습니다. 스털링 전투는 틀림없이 스코틀랜드군의 승리로 끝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문명을 건설하고 시대를 발전시키고 적을 찾아서 싸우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로써 Age of Empires 2에서 가장 일반적인 게임인 랜덤 맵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본적인 기술을 배웠습니다.